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겸 그림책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주윤희입니다. 과학의 첫 시작은 관찰입니다. 관찰 내용을 과학자의 눈으로 기록하는 법인 과학 스케치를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그림을 그리기에 앞서 그림을 그리려면 재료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필요한 재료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대상을 그릴 수 있는 종이가 필요하겠죠. 이 종이에 큰 덩어리들을 잡을 수 있는 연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덩어리들을 잡았으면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준 다음 펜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유성펜이 필요하겠죠. 유성펜으로 다 세부 묘사가 끝난 후엔 채색에 들어가는데요. 채색은 여기 있는 이 수채 색연필을 이용해서 그려볼 겁니다. 이 수채 색연필은 물이 닿으면 수채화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물붓이 필요한데요. 이 물붓은 여기 안에 물을 채울 수 있게 이 물통이 둘이 세트입니다. 그럼 재료 준비가 다 되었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그림 그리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지금부터 그러면 새의 기본 형태를 한번 잡아볼게요. 우선은 동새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새의 구조는 머리, 그리고 몸통, 그리고 날개, 그리고 눈과 부리, 꼬리, 그리고 다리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한번 제가 잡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그리려고 하는 대상을 크게 덩어리로 한번 잡아본 다음 머리, 그리고 몸통입니다. 새가 지금 옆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부리가 아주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부리는 눈의 위치, 그리고 부리가 이 정도 나와 있네요. 이렇게 두 원형을 이용해서 머리와 몸통을 잡아주었으면 이제 이걸 어느 정도 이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 날개, 그리고 꼬리가 존재하겠죠. 이건 다리입니다. 아까 보신 사진가와 같이 나뭇가지 있는데 앉아있기 때문에 대략적인 나뭇가지 위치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어느 정도의 구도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이제부터 유성펜을 이용해서 한번 정확한 선을 그려볼게요. 눈의 위치를 잡고, 그리고 눈 바로 밑에 부리가 위치하고 있어요. 길고 굉장히 뾰족하죠. 주둥이가 살짝 겹쳐지면서 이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아래 부리까지 그려줬어요. 맨 처음에 큰 덩어리들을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외곽선부터 먼저 정리를 해줄게요. 점점 구도가 정리가 되고 있죠. 배에 깃털도 그려주고 속에 숨겨진 날개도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꼬리 깃털까지 그려줬어요. 그런 다음 이제 새의 다리가 남았죠. 지금 나뭇가지가 원형이기 때문에 그걸 잡고 있는 새의 다리도 살짝 굴려줘야 돼요.
그리고 나뭇가지도 살짝 그려줄게요. 큰 날개를 그려줬기 때문에 이제 작은 깃털들도 한번 모양을 잡아줄게요. 이 부리 끝에서 시작되는 갈색 털. 약간 푸른빛이 도는 털도 있네요. 이렇게 큰 덩어리를 다 잡았으면 이제 살짝 묘사를 해줘도 돼요. 그리고 날개와 날개가 겹쳐지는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지금 명암이 발생하죠. 그래서 어두운 부분은 살짝 펜으로 입체감을 표현해줘요. 조금만 더 날개를 풍성하게 만들어줄게요. 자, 이제 어느 정도 구도가 거의 다 잡혔어요. 눈도 좀 더 예쁘게. 이렇게 펜으로 다 정리를 해줬으면 이젠 가이드 선들은 필요 없으니 연필선을 지워줄게요.
가이드선까지 다 지웠더니 깔끔하게 새가 완성이 됐네요. 그럼 이제 다음 단계인 채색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색연필에서 푸른 날개를 표현할 수 있는 컬러들을 한번 제가 골라봤어요. 요런 컬러들이 대략적으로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럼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묘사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전체적인 컬러를 한번 채색을 해줄 거예요. 저는 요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덩어리를 잡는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처음에는 밑색을 위주로 이렇게 채색을 해줍니다. 묘사는 나중에 해도 되겠죠? 이렇게 푸른색 깃털이 난 부분을 제가 다 수채색 연필로 채색을 했어요. 이 위에는 약간 햇빛이 받는 부분이라서 밝죠? 그래서 좀 더 연한 톤으로 채색을 해줍니다. 이 부분은 약간 어두운 부분이라서 좀 더 진한 컬러를 써서 칠해줄게요. 이 부분도 살짝 어두운 부분이라서 여기는 날개가 겹쳐지는 부분이라서 좀 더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덩어리를 잡아줬어요. 이렇게 컬러를 다양하게 제일 밝은 부분, 그 다음에 전체적인 중간 톤, 그 다음에 제일 어두운 부분을 색연필 세 컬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덩어리를 먼저 잡아줍니다. 파란색 깃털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여기에 이제 가슴털 부분 오렌지 컬러를 한번 골라볼게요. 비슷한 계열로 이렇게 컬러를 4개를 골라봤어요. 여기에서 맨 먼저 제일 연한 컬러, 그리고 전체적인 컬러가 되겠죠. 우선 햇빛이 받는 제일 밝은 깃털 배 부분이죠. 이 부분부터 한번 오렌지 컬러를 칠해볼게요. 눈 밑에 털도 오렌지 컬러죠. 그리고 살짝 삐져나온 이쪽도 오렌지 컬러 깃털이에요. 그 다음엔 한 단계 높은 컬러, 새 다리 부분도 진한 오렌지 컬러로 채색을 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지금 깃털과 깃털이 만나는 제일 어두운 부분이에요. 햇볕이 닿지 않는 부분이라서 살짝 어두워요. 그래서 과감하게 이 색을 써줄게요. 진한 브라운색으로 명암을 표현해줍니다. 깃털과 깃털이 겹쳐지는 부분이죠.
물총새는 푸르고 까만 눈동자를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눈 컬러를 우선은 푸른색으로 진한 네이비죠. 살짝 주고 그 다음에 검정색으로 좀 더 깊게, 그리고 여기 부리 부분도 지금 블루 컬러와 오렌지 컬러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블루 컬러로 안쪽은 오렌지 컬러로. 어느 정도 채색이 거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이제 이 물붓을 이용해서 물을 한번 칠해주면 어떤 효과가 나는지 한번 볼게요. 물을 떨어뜨려서 이렇게 물을 살살살살 채색을 해줍니다. 색연필이 금세 수채화로 바뀌고 있죠? 이렇게 선이 삐져나갔더라도 상관없어요. 물을 칠했더니 금세 수채화로 변했네요. 이 나뭇가지의 어두운 부분은 브라운을 이용해서 살짝 굴리는 느낌만 내줄게요. 주인공은 물총새니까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어요. 짧은 영상에 다 담으려다 보니 급하게 칠했는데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완성된 그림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다 마르고 나서 지금은 덩어리를 잡은 단계이지만 다 마르면 이렇게 깃털의 방향, 그리고 하이라이트 부분, 그리고 물총새의 무늬, 이런 부분을 좀 더 세밀하게 묘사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림을 완성한 후에 관찰한 내용들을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필요한 부분은 관찰 내용을 디테일하게 적어주는 것입니다. 자, 보시면 이름, 물총새, 그리고 관찰 장소는 물가, 해안가, 호수 등이 되겠죠. 정확한 장소를 적어주면 좋아요. 그리고 이 새를 언제 발견을 했는지 관찰 일자도 한번 적어봅니다. 관찰자는 자기 이름을 적으면 되겠죠. 새를 관찰하면 눈 색깔이 어떤지, 그리고 부리에는 구멍이 있는지, 그리고 부리의 길이, 부리의 끝은 뾰족한지, 모양을 봤을 때 배 부분은 불룩하고 깃털이 부드러워 보이는지, 발가락을 관찰했을 땐 끝이 어떤지 뾰족하고 벌어져 있죠. 전체적인 물총새의 컬러는 깃털이 푸른 파란색이에요. 그리고 배의 깃털은 예쁜 오렌지색이죠. 여기서 궁금한 점이 있어요. 부리의 구멍은 어떤 역할을 할까? 그리고 깃털색이 왜 보색일까? 그런 궁금증이 생기겠죠. 관찰일지에 궁금한 점도 한번 적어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영상을 보시고 직접 스케치를 한번 따라 그려보세요. 완성된 작품을 개인 SNS에 올린 후에 댓글로 이 영상에 인증을 해주시면 선착순 33명에게 아이스크림 쿠폰을 드립니다. 가을에 과학 스케치 콘테스트도 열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응모 부탁드립니다. 이상 과학 스케치의 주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